딸과 친해지는 열 가지 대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일. 하루 시작 인사. 좋은 아침. 오늘 기분은 어때? 괜찮아. 좋구나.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길 바랄게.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. 하루를 따뜻하게 시작하며 관심과 지지를 보여줍니다. 학교나 학원 이야기. 오늘 학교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일이 뭐야? 친구랑 프로젝트 했는데 재밌었어. 와, 내가 즐거웠다니 나도 기쁘다. 프로젝트 하면서 힘들었던 건 없었어? 딸의 경험을 공감하고 관심을 표현합니다. 감정 공감. 오늘 기분이 안 좋았던 순간 있어? 수업에서 발표했는데 떨렸어. 그럴 수 있지. 발표할 때 긴장되는 건 자연스러운 거야. 잘했어. 감정을 인정하고 자신감을 심어줍니다. 사. 칭찬과 격려. 요즘 숙제나 공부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. 정말 노력하는구나. 응, 좀 힘들긴 해. 힘들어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멋져. 그 노력 자체가 중요해. 노력 중심으로 칭찬하면 자기 존중감이 높아집니다. 오. 고민 상담. 부모 혹시 친구 관계나 고민 있는 거 있으면 말해도 돼. 딸 최근에 친구랑 좀 싸웠어. 부모 그랬구나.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 듣고 싶어. 함께 해결책도 찾아보자. 딸의 생각을 먼저 듣는 습관을 만듭니다. 육. 작은 일상 나누기. 오늘 점심 뭐 먹었어? 맛있었어? 응, 맛있었어. 좋네. 다음엔 우리 같이 먹어도 좋겠다. 작은 일상을 공유하며 친밀감을 쌓습니다. 칠. 감정 표현 장려. 오늘 기쁘거나 속상한 일 있었으면 편하게 말해도 돼. 좀 속상했어. 그럴 수 있지. 이야기해줘서 고마워. 같이 기분 풀어보자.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도록 장려합니다. 팔. 미래와 꿈 이야기. 앞으로 하고 싶은 거나 꿈 있는 거 있어? 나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. 멋지다. 네가 그림을 더 잘 그릴 수 있도록 도와줄 방법이 있을까? 관심과 지지를 행동으로 연결합니다. 구. 감사 표현. 오늘 내가 도와줘서 고마웠어. 덕분에 일이 훨씬 쉬웠어. 별거 아니야. 작은 일이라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건 중요해. 네가 도와줘서 정말 좋았어. 감사 표현을 통해 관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합니다. 십. 하루 마무리. 오늘 하루 어땠어? 즐거웠던 순간 있었어? 응, 오늘 재미있었어. 좋구나. 오늘 하루 수고 많았어. 잘 자고 내일도 좋은 하루 보내자. 하루를 마무리하며 안정감과 사랑을 느끼게 합니다.
스크립트를 그대로 외우기보다는 핵심 포인트인 공감, 경청, 칭찬, 관심, 지지를 기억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세요. 하루에 한 가지씩 실천해도 충분히 딸과의 관계가 점차 깊어집니다. 우리의 소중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.